아, 여기는 다대포 해수욕장입니다. 한번 봅시다. 우산을 안 가오노. 야, 다대포네, 다대포. 아, 다대포 엄청 넓대 이게. 물이 뜨끈뜨끈하네. 복사, 복사해 좋네. 뭐 잡았노? 다대포가 좋으네. 나 이거 처음 와봤는데. 야, 다대포 해수욕장이 좋은데? 아, 다대포. 야, 이거 다대포 해수욕장이 좋아. 야, 나중에 한번 더 와야 되겠네, 이거. 좋으네, 좋아. 다대포 해수욕장입니다. 저 위에 가면 산책할 수 있다. 여기 다대포라. 여긴 또 뭐지? 강아지 좋아하나? 어?
아, 잠깐만.
어?
귀엽다.
저 사람 큰 사람 있잖아. 저. 뭐지? 어, 이거 개다. 이런 거 다 잡으면 안 된다. 이거 꼬, 꼬맹이를 다 잡았네. 다섯 번째 전망대 갔나. 아이고 마. 여섯 시까지 하라는 여섯 시 넘으면 하지 못하네요. 다대포 아미산 전망대 왔습니다. 낙동강. 야, 이제 저녁 놀라고 지금 이쁠 때네. 한참 좋으네요. 좋아. 와, 낙조 한번 보십시오. 낙조. 아유, 좋네. 아미산 전망대. 오늘 다섯 군데 다 완료했네요. 아, 이제 어식장만 가면 되네. 저녁 먹으러. 아이고, 집으로. 아, 좋다 이거. 부산 바다 부산. 야, 좋네. 낙조. 이거는 뭐 억만금짜리인데. 안녕하세요. 아, 여기는 부산입니다. 부산. 아, 다대포 아미산 전망대. 아, 해놓네. 육천 원. 컵도 육천 원. 어시장 왔는데 정 여덟 시도 안 됐는데 전부 다 파했네요. 심하 있네, 심하. <laughs> 김밥 여기도 전부 다, 여기도 파했고. 업대포가 좀 폐지만 요 주변이 다 와, 깜깜한데. 아, 여 김밥집만 해. 야, 왼쪽이 주차장이었는데요. 와, 아깝다. 얘 장사 안 하는 거 보여. 와, 이 집 장사 안 하네. 와, 이거 뭐 널널하네 공간.
그거 돼지국밥 안 먹고 와. 아, 아 그래요. 배는 어떻게 하는데요?
예예. 배가 너무 맛있지.
어? 여덟 개 골라봐라. 여덟 개.
몰라, 벌써 한 개 더 줄게.
밥 먹을 데가 없어가지고 지에스 와가지고 씨. 도시락 두 개 할인 받고 뭐라고 해가지고 구천구백 원. <laughs> 아이고 요새 뭐 장사도 안 되는가 봐. 시장 식당 여덟 시도 안 되는데 문을 닫아버렸네. 이게 괜찮게 나온다니까 이게. 그 고구마야 고구마. 아 세일하네요.
이거 오천 원.
야 세일인데요. 맛있다고.